페그오 막간의 이야기. 이번 편의 주인공은 스즈카 고젠입니다. 귀는 생각한다. 고로 귀는 존재한다. 이게 무슨 헛소리지? 응? 시작하자마자 숲에서 야영이라. 뭐 이 정도면은 평범하죠. 응? 로마니? 야야, 있을 때 잘해야 돼. 응? 응, 응? 야야, 마슈. 너 그렇게 안 봤는데. 남의 세, 사생활을 그렇게. 실제로는? 응? 뭐죠? 스즈카 고젠도 여고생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응응?
좋네요. 어? 왜, 왜? 사이가 안 좋죠? 확실한 거? 뭔데? 응응? 표절 여고생. 야야야. 너희들 여기 올 때부터 같이 온 거 아니었어? 왜 갑자기 또 싸워? 영역 싸움이야? 잠깐만. 갑자기 전투에 들어간다고? 그럼 나는 누구랑 싸우는 거지?
一気呵成に滅ぼしてくれよ。やるぞ、マスター。く。
戦いですか？
いいじゃんいいじゃん。マジ上がる。はいはい。そうし枕を紐解けば音に聞こえし大東文術剣大神道恋愛葉っぱ敵よね。よっ、うざいっつうの。良妻ですもの。節約節約。
귀찮게 턴이네.
うん。ではこうしよう。
く。
やだな。
いいじゃんいいじゃん。かしこまり。
もちろん。
つまらん。
邪魔。
突破します。
罠。
出雲に神あり、これ自在にしてみそぎの証。神法以下の鏡あり。水平、天矢の静石。ね。
はいや。
手すさびのようなものですね。ご、ええ、あなたの刃ですもの。
はいはい。
来たれい我が中心、我が手足、我が四天王などこれこの通り。五王将来、天網開会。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皆さんのおかげです。
뭐야? 아직 싸움 안 끝났어? 어떤 스킬 말하는 거지? 공격 스킬은 없을 텐데. 봉인해 두었던 본성? 그 본성이 왜 캐릭터, 캐릭터 성능에는 반영이 안 되는 거지? 여우 같은 여자인가 아니면은 여우들인가? 어쨌든 좀 그만해봐봐. 이런 거를 동적 혐오라고 하나요?
응? 가짜라고? 맞아? 가짜 귀였어? 귀여우면 그만이기는 하지만 귀에 가구가 필요한가? 뭐를? 어어? 저쪽 귀는 가짜의 나쁜 귀, 진실하고 좋은 귀. 뭘 대답해? 어? 아니 이거 골라야 되나? <laughs> 어... 그래도 고른다면은 진짜를 골라야겠지? 야야야, 좀 진정해봐봐. 제삼자. 응? 응? 얘도 짐승귀 아니야? 새로운 짐승귀. 뭐를?
아니, 무슨 말을 하려고. 어어? 아니, 스즈카가 언제... 응응? 야, 넌 거기에다가 말을 보태면 어떡해? 그렇지, 그렇지. 굳이 이 싸움에 낄 필요는 없죠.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지? 어? 어어? 야야, 저런 유치한 말장난에 넘어가는 거 아니지? 에이, 설마. 잠깐만. 아니, 정말로 겨우 저런 거에 넘어간다고? 그러게. 너는 왜 자꾸 <laughs> 한술 더 뜨고 있어? 제대로 도발하는데? 얘는 왜 이렇게 몰입을 하는 거야? 저기, 누님? 이제 와서 늦은 게 아닐까?
응? 아니, 귀가 얼마나 얇은 거야? 뭘 조심해? 아니, 내가 쟤들 싸움에 껴야 돼? 쟤들끼리 싸우라 그러면 안 돼?
オッケー。
これだな。
軽くひねってあげる。
早掛けですよ、カルウェナ。早掛けですよ、カルウェナ。
マジ上がる。
ご覧になってください。
うん。ではこうしよう。
いいじゃんいいじゃん。
手すさびのようなものですね。ご命令とあらば、この来光、鬼になります。
オッケー。そうし枕を紐解けば音に聞こえし大東園文術剣大神道恋愛葉っぱ天気雨。
来たれい我が中心、我が手足、我が四天王などこれこの通り。五王将来、天網開会。
ストップストッププリーズ。あっぶなー。ネイル割れるところだったし。
이제 다 싸웠나? 그만 좀 하자. 어? 또 누구죠?
응, 응? 어, 얘도 일단 짐승귀가 있기는 있는데 가짜를 넘어서 퀄리티가 너무 떨어지는데? 아니 굳이 여기에 끼고 싶어? 야, 정말로 저거에 또 넘어간다고? 엄청나네 진짜. 응?
用心棒、ここに水産。満足するまで遊び倒します。
うん。ではどうしよう。
チャンバラ上等、
ガンガン行くわ。いいじゃんいいじゃん。マジ上がる。
豪快にひらめいた。
はいはい。
減圧にて海を断つ。櫓のごときクジラめ、大入道ご転換。いざ魔剣破り受けたまわる。
そうし枕を紐解けば音に聞こえし大東園文術剣大神道恋愛葉っぱ天気雨。大好き。邪魔。
とはっ
痛いし。
ヒューショヒュークーハクイックドローリボルバーセイ超特急でさよならね。
犠牲が少なければそれでも勝利。
나는 왜 얘를 계속 도와주고 있지? 응응? 필살, 배신권. 뭐죠? 드디어 끝났나?
역시 동족 혐오. 생전에는 짐승귀가 아니었어. 응? 니들은 계속 싸울 거야? 그런데 애초에 여기 숲에는 왜 온 거야? 응? 그냥 이렇게 끝이야? 신통력에 여고생이 붙으면서 더 강력해졌습니다. 역시 무서운 여고생.